집 입구예요, 여기. 이거 예전에 사촌 누나랑 살았던 곳이에요. 여기도 병원 근처라 가지고 민부리거든요. 같은 민부리. 제가 근데 얘들 집 가면 말수가 좀 적어질 거예요. 이게 말 많이 했다가는 또 찍힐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이해해 주세요. 말 많이 안 해도. 음. 이렇게 씨티 있어요. 이거 카드 이거 또 줘야 하거든요, 여기. 음. 다 검사합니다, 여기 검사 입구에서. 나름 괜찮은 곳이죠, 그쵸? 음. 얘들 사촌 누나 직업이 은행원이거든요. 은행원. 사촌 누나 직업이 은행원이고 남편도 은행원이에요. 은행원. 어. 둘 다 은행원이에요, 이거 부부가. 자, 보이죠? 이런 거 여기 마을에서 단지에서 살아요. 자기들끼리 이제 라인도 공유하고 하더라고요. 이게 신기하죠? 자, 이런 곳에 삽니다. 이런 단지에서. 단지 깔끔하죠, 엄청. 오이. 자, 요렇게 단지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사촌 누나 집입니다. 사와디카. <laughs> 지금 사촌 누나는 일하러 간 것 같아요. 언니, 사촌 언니는 일하러 간 것 같아요. 보이죠? 지금 주무시는 것 같아. 자, 집입니다. 어때요, 집? 자, 자, 방제, 방제 좀 바꿀게요.
แพรวลงมาเลย นอนเล่นทองไว้รับวันนี้
어, you can lay down. Like, okay, 딱방.
แบบ
예. 어. 딱방, 딱방 하겠습니다. If I will be winner, I will do like this.
자, 좋았어. Is it working?
Maybe.
아, 그렇지.
<laughs> He bite, he bite now.
아, you are so heavy.
No.
자, 가자.
Oh, he can bite. Let's go to seven.
Seven?
Uh, why?
Go to seven?
<laughs> It's far.
No, no, it's not far. 되게 조용하죠, 동네가.
Huh?
아,
<laughs> Be careful.
다시요? 어이구, 어이구, careful. Uh, I cannot read now.
Okay.
오케이, 오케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Oh, be careful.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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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 예.
Uh.
예?
Uh.
이제 울었어. She cried at, at the time, right? She cried.
No, no, I, I, I didn't cry.
울었어요. 여기서 저랑 헤어진다고 울었어요. 여기서. 여기 공원에서 밤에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 right?
Yes.
Rainy, rainy day. It's rainy day.
It's friend, not my tear. You misunderstand.
막 운다고 막. 어, 여기서 막 울었죠, 얘가. You cry.
No, I.
<laughs>
It's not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작아서 안 되겠다. 음. 음.
Maybe we can buy from here. Don't need to go.
아, 원래. 팍치? Can I buy?
Yeah, I will buy now.
어, 어, 어. And one more. Okay, for me.
Oh?
For me, one.
You wanna eat all?
No, just, 어, just buy.
Mm, you can. One tree.
One, two, one, three, okay, one, three. 팍치 사고 있습니다. 팍치 이거 한번 리액션을 위해서 팍치도 사고 있어요. 팍치. 별풍선 뭐 백 개 터져버리면 집에서 바로 팍치 흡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로맨틱해 보여요.
<laughs> 음, 끝, 끝.
ใช่
아유. 자전거 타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 변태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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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대로 맞아. 반대로 돼야. 끝, 끝, 끝. 자전거 타고 남자가. 아.